안녕하십니까. 오토맨중고차 김재영 과장입니다. 오늘은 2016년식 올뉴쏘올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등급은 트렌디 차량이고 사고 내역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1인 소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에 대한 장점과 단점 하나하나 이 차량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2016년식 올뉴쏘올 차량 트렌디 등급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 차량이라서 그런지 아주 시동을 걸 때 소리가 부드럽고 주행거리도 짧아서인지 소리도 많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 자, 한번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고 여성 운전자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 28,867km 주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스마트 키가 되어 있고요. 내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라이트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 들어오는 거 보시나요? 자, 오토라이트 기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 핸들에 보시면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 또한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보이시나요? 네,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요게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이 이제 시트 열선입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시트 열선이 작동하여 겨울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단, 1단 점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기능, 그리고 히터 기능 한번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차 레버를 parking P에다 놓고 히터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한번 손을 갖다 대볼까요? 네. 뜨거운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네. 그리고 에어컨 기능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를 하향으로 설정하고 그리고 AC 버튼을 누른 후 에어컨 기능이 잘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오늘 많이 추운데요. 찬바람이 더 세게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에어컨 기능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프를 해보겠습니다. 에어컨 기능, 내비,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있고요. 열선 시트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라디오 한번 켜볼까요?
상담에는 2년 전 연락이 끊긴 미혼모 엄마 대신
네. 네. 신구 선생님 라디오 방송이 잘 나오고 있네요. 비상깜빡이 점등해 보겠습니다. 네, 비상깜빡이 잘 보이시죠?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블랙박스를 전 차주분께서 지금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전면과 후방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차량 방전 때문에 이걸 플러그를 뽑아 놨기 때문에 지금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작동하고 있는지를 제가 확인했기 때문에 장착 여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내부등 한번 켜볼까요? 네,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와이퍼 잘 작동하고 있고요. 하이패스도 지금 여기 부착을 해 놓으셨네요. 물론 이제 플러그를 지금 뽑아 놓은 상태이고 방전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플러그를 뽑아 놓은 상태입니다. 안에 내부 기능은 모두 다 잘 작동하고 있고요. 네, 조수석 시트에도 열선이 되어 있습니다. 자, 2단, 1단, 네, 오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기능과 그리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런 기능이 다 되어 있죠. aux 기능도 되어 있고 USB 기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백미러 오토 기능이 설정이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문 윈도우 기능도 오토 기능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백미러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깨끗합니다. 네, 해지거나 지금 찢어진 부분 하나도 보이지 않고요. 거의 사용 흔적은 있지만 새 거와 달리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뒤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선바이저 기능도 잘 붙어 있네요. 네. 요즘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터치식 차량문을 열 수 있고 잠글 수 있도록 아주 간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차도 그런 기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누르면 잠기고 누르면 열리는 기능입니다. 아주 양호합니다. 타이어 트레드를 보게 되면 제가 손으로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고 있는데 100% 기준 했을 때 80%, 85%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상태 양호하고요. 휠도 아주 양호합니다. 크게 지금 우려되는 부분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바로 이렇게 검정색 부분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이쪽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후방 센서입니다. 뒤에 장애물이 있을 경우 띠띠띠 하고 알려주는 기능으로 후방 센서 기능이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방 블랙박스입니다. 앞에 블랙박스와 후방 블랙박스, 전후방 블랙박스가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것이 이제 트렁크입니다. 주행거리가 28,000 정도밖에는 되지 않고 1인 소유 차량이기 때문에 사용 흔적이 많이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거의 운행을 많이 안 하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여성 운전자 차량입니다. 그래서 험하게 타지 않으셨네요. 옆에 까지거나 기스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 이렇게 홀딩이 되는 차량입니다. 요즘에는 다 거의 다 되는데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이식으로 홀딩이 되어서 앞으로 눕혀지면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겠죠. 여기도 여기를 위로 당기면 홀딩이 되는 의자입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뒷 타이어도 아주 양호한 상태이고요. 깨끗합니다. 휠도 마찬가지이고요. 타이어 마모도도 80% 이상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뒤쪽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선바이저도 잘 되어 있고 아주 단단하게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터치식으로 문을 개방할 수 있습니다. 열고 닫고 개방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네요. 누르면 닫히고 누르면 열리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매우 좋고요. 네, 쿠션도 많이 살아있고 거의 새거와 비슷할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닐도 뜯지 않은 상태이네요. 여성 운전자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이 많지 않고요. 앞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아주 상태 양호하고 트레이드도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휠도 깨끗한 위주로 되어 있고요. 엔진룸 상태도 깨끗하게 잘 세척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요 부분과 요런 부분과 또한 이런 부분을 보게 되면 사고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사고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무사고 차량임을 나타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한번 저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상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배터리 상태도 녹색불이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한번 볼까요? 녹색불이 제가 멀리서 보고 있는데도 잘 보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배터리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요. 오일 누유 상태든지 오일량, 그리고 냉각수, 워셔액, 엔진 오일 상태 아주 매우 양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리 제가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2016년식 올뉴쏘올 트렌디 등급을 이 차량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1인 소유 차량입니다. 그리고 비흡연 차량이며 여성 운전자 차량입니다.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그리고 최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키로수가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고 사고 상태와 차량 상태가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비대면 홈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굳이 매장까지 방문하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토맨중고차 김재영 과장이었습니다.